당신의 발밑에서 솟아올라 순식간에 당신을 완전히 집어삼킨다.
흥, 싸울 거야, 도망갈 거야?
음, 그렇군요. 정확히는 좀 더 다른 기억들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전체를 이해하려면. 받침대 구멍과 일치하는 걸 보아 제 추측이 맞았네. 바로 고치러 갈게요. 푸른벚꽃 덕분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좋아요.
아직도 책 볼 여유가 있어?
고치금. 음흠. 기억은 캐릭랩 에테르는 기억은 캐릭랩 에테르는 강추랩? 네? 설마 기억도 레벨이 돼야 보는 거였습니까? 그런 거였나? 뭐야, 웬 핸드폰? 아, 어, 핸드폰이 아니라 캐릭터 창. 강추. 상세에 나오는 게 캐릭터 랩, 네. 이게 캐릭터네. Yes. 십, 다 십이네. 얘는 십이네. 이거요. 곱봉이처럼 생긴 기이한 창조물. 음?
어?
아, 이거 말고 아까 그거였나? 기억의 봉우리, 에테리의 봉우리 보상 보면, 아, 가이드 메뉴 이거 맞았구나. 음. 네, 보상 보면, 오케이, 오케이. 보상 보면 기억의 봉우리는 캐릭터 경험치. 어, Yes. 캐릭터 경험치. 에테르 봉우리는 광추 경험치. 어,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습니다. 현장기에는 그 두 가지 위주로 돌리시면 될 거임. 그리고 아까 튜토리얼 했던 의뢰. 예, 이거. 열 개를 배하는 괴물의 신장, 강화에 필요한 기본 재료. 이 경험치 재료입니까? 나 이거 스물세 개나 보유 중이네. 어허. 오케이. 자, 그럼 이거 한번 해봅시다. 이것도 보상이 각각 경험치니까 보상 보고 스무 시간치 셔틀 보내면 두면 돼. 오케이, 오케이. 딱 그거네요. 그 원신에도 그 캐릭터 설정해서 보내는 거 딱 그거네. 음흠. 오케이. 이해가 바로바로 되는군요. <laughs> 역시 원신에 대입하면. <laughs> 아, 좋습니다.
무의미하다.
응? 무서워하지 마. 행운에는 누구려나? 나 생각보다 꽤 하잖아. 절호의 기회. 헤야!
아우, 너무 아쉽게 되는데 저거는? 어, 와우.
응? 무서워하지 마. <laughs>
비켜. 분쟁을 일으킬 생각은 없어.
경험치, 캐릭 경험치 파밍은 오히려 요런 잡몹, 조류 잡몹밖에 안 나오니까 그냥 신나게 패면 돼. 오케이, 오케이. 음흠.
응? 무서워하지 마. <laughs> 별의 축복을 받아라. 날 만난 걸 보니 운이 다 했네.
얜 레벨업을 해야 될 것 같긴 하다.
이 몸이 나서는데 진리가 있겠어?
얘가 아마 가장 레벨이 낮을 텐데.
속전속결로 끝내자고. 헤이야!
근데 남는 거 보면은 좀 그런데, 피가?
또 때리게? 모든 건 별의 선택이야. 별의 신비를 갈망하는 열쇠야. 개척자에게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 아야! 도망가면 안 돼!
음흠. 오케이. 아니, 다 없애주지.
가끔은 진지해져야겠어. 이 몸의 실력을 확인해봐.
일단 캐릭터를 강수량은 최대한 올려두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싸움은 무의미하다.
캐릭, 아니, 랩 두 개 다 올려놔야지 편하긴 하겠어요. <laughs>
바로 지금이야.
아까도 몇 번을 느꼈기 때문에.
너희 초대한 기억 없어?
생과 사, 허와 실은 한 끗 차이지. 동천환화, 기나긴 꿈.
음흠.
비켜. 분쟁을 일으킬 생각은 없어.
응? 무서워하지 마. 에이? 나 생각보다 꽤 하잖아.
좋아요.
잘 봐줘.
절호의 기회. 맛 좀 봐라!
나 생각보다 꽤 하잖아.
다들 피가 애매하게 남는다.
헤이야!
승급도 제한 안 막히면 네, 재료 수급해서 해주면 돼. 오케이, 오케이. 꼬라!
아, 규칙은 깨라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게 다 시스템이 원신과 비슷해서 참 익숙해서 좋긴 해요.
대충의 일격!
바로 지금이야.
응? 무서워하지 마. 행운에는 누구려나? 나 생각보다 꽤 하잖아. 잘 봐줘.
절호의 기회. 맛 좀 봐라!
싸움은 무의미한. 생과 사, 허와 실은 한 끗 차이지. 동천환화, 기나긴 꿈.
원신 시스템 복부 많아서 형님도 안 어려울 거예요. 맞습니다. 비슷비슷해서 좋아요.
바로 지금이야.
응? 무서워하지 마.
역시 익숙한 게 제일 편하다고? <laughs> 마음에 듭니다.
비키라고? 나 생각보다 꽤 하잖아.
절호의 기회. 헤이야!
아이고야, 보호막 깔아줘야 되겠다.
아, 규칙은 깨라고 있는 거야! 자!
비켜.
마지막.
분쟁을 일으킬 생각은 없어.
응? 무서워하지 마. <laughs> 별의 축복을 받아라. 모든 건 별의 선택이야. 별의 신비를 갈망하는 열쇠야. 개척자에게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 나 생각보다 꽤 하잖아. 이 몸이 나서는데 진리가 있겠어? 가끔은 진지해져야겠어.
시작하지.
이 몸의 실력을 확인해봐.
음?
흑!
절호의 기회. 맛 좀 봐라!
아, 저기 안 죽네. 오케이. 작은 칼 한 자루? 깨졌네, 업적 같은 게.
또 때리게.
싸움은 무의미한.
태양풍. 로키? 네, 괜찮아. 왜 답장이 없어? 내가 누구죠? 아, 죄송하지만 이 글을 읽고 있는 사람 누구든 레이를 만난 로키가 헤르타에서 기다리고 있다고 전했어. 그래서 레이가 누구죠? 뭐야 이 막무가내.
이게 뭐지? 이 운명의 길을 누구지? 음, 캐릭터 상태창 들어가서. 아, 지식. 지식이 누구고? 음, 헤르타하고 얘가 지식이구나. 자, 그럼 지식 두 명을 넣어봅시다. 아, 그냥 눈에 딱 보여주네. 좋아요. 한 명뿐이야? 음. 아, 두 명이야? 음. 오케이. 지식이 뛰어난 단체 공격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 다수의 적들을 일망타진할 수 있습니다. 오호. 음. 얘 좀 키워볼까? 얘보단 얘가 나을 것 같은데. 음. 장착한 공, 캐릭터의 공격력 십육 퍼센트 증가. 치명타 피해가 이십사 퍼센트 증가. 이게 나은 것 같네. 근데 다리는 딜러는 수량. 어허. 니도 레벨업을 해줘야 되긴 하겠구나. 강추가 부분 어울리는 옵션. 오케이. 나중에 얼굴 나오면은 껴줘야 되겠네, 얘처럼. 오케이.
어, 이것처럼. 음. 다 십오 렙이야. 파티 구성? 아, 대부분. 오케이. 좋습니다. 아! 헤르타 얼음이야? 음, 얼음 파티인데 너무? 음, <laughs> 얘 뭔 타입이지 이게? 전기 타입이니? 스토리 좀 더 진행해서 얼른 나타샤 영입하게. 오, 스토리 진행하면 무료로 주나요? 이 속성이 번개 없구나. 오. 어, 하나 뽑을까요? 하나 뽑자. 하나 뽑으시다. 워프, 워프, 워프. 현재 둘뿐인 힐러 중 하나라서 무과금 힐러한텐 필수. 오, 좋습니다. 예, 청과수 소용돌이. 예, 좋나? 와우시다. 디렉 바다에 뭐야? 별로? 아직 역시 정보가 별로 없나요? 아! 왜 좋은 게 나오겠어? 처음부터? 아, 참고로 어, 히마리 육십 연차에 나왔단다, 여러분들. <laughs> 히마리 육십 연차 나왔고요, 여러분들. 비트기를 하겠습니다. <laughs> 블루 아카이브라도. <laughs> 어, 누구가? 정훈. 음흠, 예, 좋나? 한국 현재 히마리 오성으로 맞춰줬답니다.
저도 오성입니다. 오성. 겸사겸사 이백, 이백 연차 돌렸죠. 음. 솔직히 말하면 다른 애들 뽑으려 했는데 원하는 애가 안 나와서 좀 아쉽긴 한데, 아니 베리타스 부장이면 부부장 좀 나와줄 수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어, 아니 부장을 뽑으면 부부장 나올 수도 있잖아. 아니요, 청이성은 좀 남아있습니다. 풍부합니다. 음, 어차피 모자르면 현질을 하면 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아니 베리타스 부장이 나오면 부, 부장도 좀 나와줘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안 나와서 너무 슬픕니다. 허허. 만 구천이었나? 만 구천 정도 현재 보유하고 있습니다. 어, 좋나? 그렇죠. 조금만 모으면 되긴 하죠. 만 구천에서. 음, 뭐 부족하면 현질을 하면 되고. 음, 얘를 키워야 하나. 그래도 꾸준히 하고는 있으셨구만. 그렇죠. 꾸준히 하고 있는데, 아니 좀 그 스토리 추가가 좀 느린 것 같습니다. 블루 아카이브는 아니 뭐 일월, 아니 오월 첫째 주하고 둘째 주쯤에 그 이 편 이 장 업데이트 해준다고 했는데도 지금 <laughs> 업데이트를 안 해주고 있어서 너무 슬픕니다. 일단 속성별로 딜러는 하나씩이라도 키워두세요. 오케이. 참 슬픕니다. 내가, 내가 그것 때문에 지금 블루 아카이브를 못하고 있는 거나 다름없거늘 순서대로 진행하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언제 나와? <laughs> 이러다, 이러다 나 못하고 가는 거 아니, 못하고 가는 건 아니겠지? 군대 가기 전에 블루 아카이브 미뤄두고 싶은데 사 장까지는. 음, 회복을 할 수 있는 게 없나?
아니, 이 편 이 장 좀 빨리 나와라. 그래야 해, 그래야지 내가 이 장 이 편 밀고 삼 장 일 편부터, 아니 삼 장 그 일 장부터 사 장까지 다 클리어하고 또 삼, 사 편을 또 하지. 음. <laughs> 참 그렇습니다. 음. 어쨌든 다시 합시다. 이거 레벨을 좀 올려야 될 것 같아서.
비켜. 분쟁을 일으킬 생각은 없어.
빙글빙글.
어머, 빙글빙글.
생과 사, 한 끗 차이지.
<laughs> 너무 갑자기 튀어나오시는데요.
동천환화, 기나긴 꿈.
떼굴떼굴.
<laughs> 와,
나 생각보다 꽤 하잖아. 빙글빙글.
시작하지. 헤이야!
떼굴떼굴.
자주 등장하시네요, 니마.
아, 규칙은 깨라고 있는 거야! 자!
빙글빙글.
음, 좋아요. 모잠비크 사격법이요? 갑자기요? 역시 이십 렙이라 그런가?
떼굴떼굴.
빠르빠르게 처리 가능하네. 너무 좋다. 헤르타는 적 한 마리당 반피 미만 될 때까지 전체 공격. 오라, 반피 미만까지. 어, 전체 공격. 아주 좋소이다.
빙글빙글.
빙글빙글.
생과 사, 허와 실은 한 끗 차이지. 동천환화, 기나긴 꿈.
떼굴떼굴. 이렇게 큰 다이아는 처음이지?
어머, 어마어마한데?
놓칠게.
그
빙글빙글. 내 차례야.
모빌 에어리언 네 번까지 공격 가능.
속전속결로 끝내자고.
아주 좋구려.
네 차례야.
떼굴떼굴.
대걸대걸.
생각보다 꽤 하잖아.
중독되겠다 저거.
안 돼.
<laughs>
빙글빙글.
어, 컷 해주는 것도 너무 좋다. 저거 피 조금 남은 게 좀 그랬는데 이렇게 되면은 다 컷 해주잖아.
떼굴떼굴.
좋아요.
바로 지금이야.
날 만난 걸 보니
편하다. 아까보다 되게 편하게 하고 있다 지금.
빙글빙글.
생과 사, 허와 실은 한 끗 차이지. 동천환화, 기나긴 꿈.
떼굴떼굴.
떼굴떼굴.
이렇게 큰 다이아는 처음이지? 너 줄게.
아, 편하다. 레벨업 하니까 너무 편하고.
빙글빙글. 운이 다한 것 같네. 떼구리르. 가끔은 진지 이 몸의 실력 맛 좀 봐. 아? 빙글빙글. 캬. 떼구리르.
싸움은 못.
끝. 지금 개척력 다 모자랐나? 공훈? 공훈 레벨은 또 뭔데? 이 무명의 공훈? 무명객의 영광을 개방하고 삼십 레벨 달성하면 별바다 보물에서 광추 한 개를 보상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아, 시즌 패스. 음, <laughs> 이런 티켓도 주네. 오케이. 뭐 자꾸 톡이 와? 소라 속의 웃음? 세상에는 마법의 소라도 없고, 예? 너보다 뛰어난 사람의 존재보다 그들이 너보다 더 노력한다는 사실이 더 무서운 법이야. 남들이 이렇게 잘 지내는 걸 보렴. 이렇게 젊은 네가 잠이 와? 세상에는 마법의 소라도 없고 하늘에서 신용 포인트가 내려오지도 않아. <laughs> 하물며 넌 운이 그렇게 좋은 편도 아니지. 그러니 더더욱 스스로 노력해야 해.
헤르타 감시 시스템이요? 안전섹터 알려드린다. 출처를 알 수 없는 미확인 정보를 경계하고 문자 메시지의 진위 여부를 잘 확인하세요. 도움이 필요하신 우주정거장 방위과, 방위과 연구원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단체 메시지입니다. 답장하지 마세요. 수신 거부는 어떻게 하는 거지? 인간은 감정의 동물. 폼폼. 오늘 먹고 승객이 아주 오랫동안 열사에 돌아오지 않는 느낌이야. 안 됐잖아. 음. 사소한 건 집착하지 마. 시간 되면 한번 와줄, 한번 와. 줄게 있어. 오. 퀘스트가 점점 느는데? 회복해, 회복. 어, 또 원신처럼 미리미리 렙업을 다 해놔야 되겠네. 음. 십삼. 도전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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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했어.
쌍무임.
아, 한 번만 했어. 아, 여섯 번을 해야지. 나 뭐하니, 너. <laughs> 한, 아니.
에그리르. 나 생각보다
생과사, 허와 실은 한 끗 차이지.
개뽀로로.
동천환화, 기나긴 꿈!
이래서 빠른 연타는 좋지 않다고 해요. 아니, 이거 데자뷰인데 아까 펭귄이하고 게임할 때 빠른 연타는 안 좋다고 내가 얘기했는데 내가 또 하네. <laughs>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아까 펭귄인가.